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어느 가정이 있는데 이 가정이 늘 티격태격해요. 이게 가정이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아내와 남편이 또는 부모와 자식이 그래 편치 않는 가정이 있는데 자기 친구 가정은 그렇게 화목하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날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비결을 배우기 위해서. 가장으로서 마음이 힘드니까. 그래서 저녁에 가까웠을 때 오후 늦게 그 가정을 찾아갔는데, 그래서 야, 어떻게 니네 가정은 그렇게 화목하냐, 소문이 다 났다. 친구가 가만히 듣더니 대답을 안 하고 아들을 부릅니다. 큰아들을. 큰아들이 부르니까 아들이 예 아빠 하고 쫓아왔어요. 하는 말이, 야, 저 마당 되게 지저분하다 가서 좀 청소 좀 해라. 영하 10도인데. 그래서 보통 아들 같으면 아빠 나 바빠요 뭐 그렇게 하든가, 예 그리고 대답은 하고 미적미적거리고 안 가겠죠. 그리고 부르면 알았어요 뭐 이렇게 하든지. 근데 얘가 그냥 두말 없이 바로 나가요. 청소를 막 하는 거예요. 한참 걸리는데. 그러더니 둘째 아들을 부릅니다. 둘째 아들이 쫄아왔어요. 아빠 지금 라면 먹고 싶은데 가서 마트 가서 라면 좀 사와. 영하 10도인데. 애가 고등학생인데 차를 운전할지도 모르고 왕복 20분 거리인데 마트를 갔다 오라는 거예요. 저기 미쳤나? 생각이 없나? 근데 애가 옷을 주섬주섬 입더니 아무 말하고 그냥 갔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깨달은 겁니다. 아, 이게 가정의 화목에 참 중요한 부분이구나. 서로를 존중하는 것 동시뿐만 아니라 가장의 말에 서로가 순종하는 그 부분을 귀하게 본 거죠. 집에 가서 친구처럼 똑같이 했습니다. <laughs> 아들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집은. 그래서 아들을 부르더니 왜 아빠? 그래요. 부르니까 짜증 나는 거겠죠. <laughs> 자기 할 일 하고 있는데 똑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너 마당 가서 좀 청소 좀 해라. 애가 아빠가 미쳤나처럼 쳐다본 거예요. 추운 날 영하 10도인데. 그러더니 예 하고 그냥 지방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10분이 지나도 애가 움직일 기미가 안 보이니까 또다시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또 짜증내면서 왜 아빠? 그러니까 너 왜 청소 빨리 안 하냐? 아니 꼭 지금 해야 할 필요가 없잖아. 추워 죽겠는데 나중에 내가 좀 날씨 좋을 때 할게요. 이게 조금 약간 이게 반항기가 좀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자기 방에 들어가면서 참 이게 가족 간의 소통과 순종의 문제가 있구나. 근데 여러분, 이걸 우리의 신앙에 적용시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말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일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그 말씀을 대할까? 아멘으로 받긴 하죠. 소위 애들과 똑같습니다. 예 아빠 대답을 했는데 순종은 안 해요. 이 가정과 비슷한 형태가 현대교회 우리 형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면, 그 말씀을 귀하게 받는다면 하나님의 명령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랬으니 행하는 데까지 가는 것이 귀하게 여김의 증거가 아니겠는가? 또한 말씀을 무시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무시한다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 신명기 28장은 모세가 가나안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고별 설교 중에서 1편, 2편, 3편 가운데 3편 마지막 설교이면서도 불구하고 거기에다가 또 마지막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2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복과 혹 받을 수 있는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14절까지는 복에 대한 이야기, 14절부터 68절까지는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죠. 그런데 이 전반부에 보면은 구구절절이 복과 저주에 대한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순종에 대한 이야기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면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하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내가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어서 2절로부터 14절까지 우리가 하나님 주실 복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구구절절히 등장해서 열거를 해놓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복은 모두 좋아하죠. 신자든지 불신자든지 복이란 것은 받으면 더 좋고 안 받아도 복이란 말을 들으면 좋아하죠. 근데 순종은 신앙적인 언어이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단어이긴 하지만 부담이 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복과 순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가운데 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는 거죠. 내가 진짜 하나님 복을 받기 원한다면 그 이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삶이 전제되어야 된다는 거죠. 사실 신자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신자의 삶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커널이라는 영국의 청교도 목사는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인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태어난 사람이기에 말씀으로 말미암아 양육되어져야 된다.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신자에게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켜가는 일에 세상과 타협이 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이미 하나님께로 들었습니다. 민수기 20장에서 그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을 이미 받은 상태고 자신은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한다는 것을 알죠. 이제 가나안 땅을 지척에 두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강론을 하는데 자기는 못 들어가고 이 백성들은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서 살아야 할 삶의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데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게 소위 유언과 같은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에게 있어서는 제 첫 번째 설교, 두 번째, 세 번째 설교 모든 것이 모세의 피를 토하는 심정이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모세는 40년 동안 이 백성이 어떤 백성인지를 너무너무 잘 경험했습니다. 40년 동안 정말 그렇게 속을 썩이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끊이지 않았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들이 만약 어떤 삶의 순간을 맞닥뜨리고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의 갈림 속에서 선택을 한다면 그들은 저주로 갈 확률이 많은 백성임을 이 모세는 너무너무 잘 아는 거죠. 그러니 정말 절박하고 강력한 어조로 오늘 본문에서 축복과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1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할렐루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는 삶이 너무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구동성으로 듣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말들을 할까? 우리가 사회적 상황과 내 주변의 환경과 그리고 결국 불신앙의 사회 구조 속에서 신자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믿음을 지키고 살아간다는 것이 만만치 않은 것은 당연한 이야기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풀어나가지 않습니다. 성경은 너희가 속해 있는 세상의 악함과 그리고 패역함과 불신 때문에 어떤 핍박을 당할 것은 이야기는 하지만 말씀을 지키지 못 지킬 거야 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말씀을 지키고 못 지키는 근거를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이것으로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에 대한 근거로 잡습니다. 네 삶이 너무 힘들어서 말씀을 지키기 힘들구나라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함이 적구나라고 판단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는 말씀이니까 나를 사랑한다면 너는 내 계명을 지켜야 될 거야. 그러면 계명을 지키는 삶이 넉넉하지 않고 또한 잘 지키지 못한다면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함이 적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예수님의 말씀의 논리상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7장 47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에 대한 이야기, 사랑의 척도에 대한 말씀하기를 너희가 사함을 많이 받았다면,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았다면 사랑함도 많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내가 받은 하나님 은혜가 별로인가? 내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란 은총과 축복이 값싼 은혜인가? 정말 본회퍼가 얘기한 것처럼 값싼 은혜에 불과한 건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그렇게 도외시하고 무시하는 태도가 우리의 삶에 많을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았다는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행함이 없다면, 내놓을 게 없다면, 예수님의 논리대로 말하면 너희는 나를 사랑함이 적구나. 내가 너에게 베푼 은혜와 죄사함의 축복이, 영광이 너에게는 그렇게 값어치가 없는 거구나. 그런 논리상의 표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이렇게 좀 더 강한 어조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봅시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매주일 예배 드리기도 하고 어떤 이런 수요 예배, 새벽기도, 철야기도 예배를 드리지만 행함이 없는, 말씀에 대해서 행함이 없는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께 무슨 가치가 있을까? 하루에 1시간, 2시간 뜨겁게 기도한다 할지라도 말씀을 지켜가는 삶이 내 삶이 없다면은, 혹은 좀 더 그것을 우리의 삶에 맞춰서 말씀드린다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을 내 삶에 우리가 지키는 삶이 없다면은 내 기도함이 어떤 소용이 있을까? 내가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함이 말씀을 행하는 삶이 없다면, 순종이 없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어떻게 들려질까? 어쩌면 우리의 기도와 찬양과 예배가 하나님께 꽹과리 같은 시끄러운 소음과 같은 소리가 되지 않을까?
윌리엄 커널 목사, 청교도 목사죠. 17세기의 목사입니다. 영국의 목사인데 이 사람은 순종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순종이 없는 예배는 신성모독이다. 아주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신성모독이다. 그러니 오늘날 이 말씀을 풀어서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순종이 없는 모양만 내는 우리의 신앙의 행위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가짜 신앙에 불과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삶을 산다면 성경은 단호하게, 당연하게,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라. 오늘 본문 말씀을 좀 길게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성경을 좀 제가 읽겠습니다. 1절로 6절까지 다 읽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주실 복에 대해서 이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만 기록됐겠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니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그 이어서 14절까지 복에 대한 이야기가 쭉 기록됩니다. 여러분, 그 내용을 보면 우리 현대 신앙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고 있는 내용들이지 않습니까? 받고 싶은 기도의 내용들이죠. 세상에서 잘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잘 풀리고 싶고 그리고 우리의 생계가 어려움이 없고 속된 말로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을 살고 싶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죽을 때도 잘 죽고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기도는 하는데 말씀을 지켜야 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이건 정말 넌센스인 거죠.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이게 안 맞는 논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주장을 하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내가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면, 내 말을 청종하면 내가 이 복을 줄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지켜야 하는 삶이 우리에게 선행되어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기도가 함께 된다면 하나님의 시너지 효과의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신자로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진짜 진실되게 예수를 믿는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없이 하는 기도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삶은 정말 엉망인데 기도를 하루에 두세 시간 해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교만해지겠죠. 하루에 10분 기도하는 사람을 책망하겠죠. 그리고 정죄하겠죠. 기도를 그따구로 하냐고 뭐 그렇게 하겠죠. 근데 이 사람은 기도는 10분 하지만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가슴을 치며 애쓰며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의로울까? 말씀을 이상하게 듣고 나 오늘부터 기도를 좀 줄이고 해야 되겠다. 여러분 꼭 빽딱하게 한쪽으로 몰아서 이런 균형을 이뤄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2024년도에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복을 참 은혜를 많이 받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이렇게 조건부 은혜와 복에 대한 얘기를 이미 성경에 기록을 해놓았으니 단지 기대하고 소망한다는 것만으로 될 수 없는 부분이겠죠. 그러니 2024년에는 하나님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가까이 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지켜가는 삶의 몸부림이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은 구약 39권, 신약 27권, 총 66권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장수로는 1189장입니다. 1189장. 그러니까 하루에 3장씩 읽으면 1년에 1독을 한다고요. 페이지로 치면은 1754페이지더라고요. 1754페이지는 하루에 5페이지를 읽으면 2장 반이 되겠죠? 그럼 1년에 1독을 해요. 올해 한번 1독 한번 합시다. 내 마음을 독하게 먹고 입술을 꽉 깨물고, 이러면 이거 읽는데요, 5페이지 읽는데 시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드라마 보는 데는 1시간도 좋고 2시간도 좋고 그 속에서 은혜를 다 받는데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10분, 20분 시간 내지 못하는 것이 실상 우리의 마음 상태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 참 섭섭하지 않을까? 내가 너에게 주어진 이 특별계시 성경은 도외시하면서 내가 세상의 문화는 지극히 가까이 하면서 즐기면서 그리고 내게 나와서 기도하기를 하나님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라는 것은 참 속상한 기도가 아닐까. 정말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드리는 대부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쓰레기통에 던져지지 않겠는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하나님 말씀으로 읽고 듣는 이가 누구이겠습니까? 우리들이죠. 예수 믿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불신자들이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읽고 듣는다면 그건 이미 신자죠. 그러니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유일하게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그리고 읽고 듣고 하는 자들은 우리이니 우리가 듣고 읽어서 행하는 삶을 세상에 보여서 세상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경을 읽는 거죠. 하나님을 느끼는 거죠. 이게 신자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일상의 삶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신자의 사명이라는 것. 특별히 뭐 내가 전도를 몇 명 했고 어떤 사역을 대단하게 하고가 아니라 일상의 삶이 이렇게 성경을 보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신자의 순종하는 삶 속에서 세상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이것이 살아야 할 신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교회나 신자들에게 주는 조항, 법조항, 이거는 법이다, 뭐 십계명이라든지 이런 규례를 지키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간다는 것은 그 조항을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을 흡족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게 근본적 목적이죠. 말씀을 지키는 능사가 아니라 지켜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그 마음을 흡족해 하는데 궁극적 목적이 있는 것이 신자의 마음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여기에 신자의 삶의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8장 7절 8절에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에 속한 자, 세상에 끌려 살아가는 자, 하나님 법에 굴복할 수 있을까? 하나님 말씀이 들려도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를 않죠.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육신에 속한 자가 있을 수 있죠. 교회에 예배 드려도 불신자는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 어떤 자가 들어있겠죠. 하나님 말씀을 들었지만, 혹은 그것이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은 찾기가 어려운 거죠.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만이 하나님께 굴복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2024년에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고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주보에 여러분 금주 묵상할 말씀 이렇게 여러분 실지 않습니까? 광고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발 좀 읽읍시다. 예수를 30년 40년 믿고도 성경 일독 안 하신 분들 꽤 많습니다. 지금 마음에 약간 찔림이 오시는 분들 그분들입니다. 뭐 알 수가 있습니까? 예. 듣는 거로 치면 한 성경을 한 20독 했을 겁니다. 아니요. 듣고 행해야 되고 또한 중요한 것은 내가 읽어야 됩니다. 매일매일 목사님 하루에 5페이지는 힘들어요. 저에게 무리한 걸 요구하지 마세요. 그럼 1페이지만 읽어요. 5년에 1독. 할렐루야. 5년 1독 하도록 10년 지나면 2독이고요. 예, 30년 지나면 6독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읽으면 하나님 말씀을 매일 끊이지 않고 읽는다는 게 중요한 거죠. 몇 독 했다는 거 의미가 있겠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지키기 위해서 내가 애를 쓰는 삶을 내가 세상에서 견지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에 묵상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 말씀에 기록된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복도 많이 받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도 많이 경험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간증이 풍성한 2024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한번 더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남은 28장의 모든 말씀은 집에 가서 한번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 지키지 않았을 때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와 받아야 할 복에 대한 것을 묵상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린 한 주의 삶, 한 달의 삶, 1년의 삶이 되기를, 평생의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작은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올해는 정말 성경을 일독할 수 있는 마음과 믿음을 달라고, 매일매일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결단이 있기를 바라고, 읽을 뿐만 아니라 묵상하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하루하루의 삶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운동력 있게 우리의 삶을 이끄시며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해주시고 동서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을 기억하시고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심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허락하신 귀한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읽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했으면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우리 모두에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악한 수마귀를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고 우리의 몸을 쳐서 주께 복종시키는 우리의 마음을 쳐서 주께 복종시키고 하나님 말씀에 굴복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일수록 하나님의 축복하시고 도와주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모든 민족이 우리를 뛰어나게 하시는 말씀과 같이 정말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으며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으며 하나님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의 복을 다하시는 주의 귀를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받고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 우리에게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지켜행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기쁘게 여겨 주옵시고 우리의 사랑하는 가정과 삶의 자녀와 직장과 사업장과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며 힘을 주시옵시고 복에 복을 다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지켜나가는 그 삶에 악한 수막의 진들이 파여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생명의 위로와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넘치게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나가는 길에 악한 수막의 방해가 있지 않게 하시고 악한 수막의 방해를 올 때 믿음으로 뛰어넘으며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은혜와 은혜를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 세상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기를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더욱더 즐거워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펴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송이꿀처럼 더 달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에 금보다 더 사모하고 더 소중하게 느껴지게 하여 주옵시며, 말씀을 지켜가는 우리의 삶이 영광 가운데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니 2024년 한 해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경을 매일매일 읽게 하여 주옵시고, 매일매일 듣게 하시고, 매일매일 묵상하며 매일매일 지켜내서 적어도 하나님 1년에 1독 이상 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시고, 그 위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며 복에 복을 더하시며 기도의 응답을 응답에 응답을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주원의 힘을 찬양드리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